네, 안녕하세요. 금일 7월 26일 현재 시각 9시 33분 방송 시작하도록 할게요. 방송 링크 올려드릴게요. 잠시만요. 방송 링크 올려드렸고요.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화면 터치하시면 별표 마크가 있죠? 체크해주시면 즐겨찾기가 되니까요. 제가 방송 켰을 때 자동으로 알림이 가게 됩니다. 오늘 방송이 조금 늦었죠? 오늘 부천에 도로를 막 공사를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집 쪽으로 가는 쪽이 완전 통제가 돼가지고 뺑 돌아가지고 가니까 차가 다 막혀가지고 공사를 하려면은 그 출퇴근 시간에 공사하면 어떡해. 그래가지고 저기 신중동 쪽 다 공사 중이에요. 도로가. 롯데백에서부터 쭉 공사하더라고요. 네, 어서도 오세요.
장블랑님 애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장블랑님 어서오세요.
대표님 음료 시원하게 잘 먹었습니다.
주식초보님 어서오세요. 장블랑님 에더볼론 고맙습니다. 가푸선님 어서오세요. 핑크천사님, 삐삐롱님 어서오세요. 아, 음료. <laughs> 네, 네, 잘하셨습니다. A8님 어서오세요. 네, 어서도 오세요. 네, 어서도 오세요. 반갑습니다. 추천 버튼 고맙습니다. 네, H오님 어서오세요. 자, 오늘 장이 상당히 골치 아픈 장이었죠. 어서도 오세요. 자, 봐보죠. 궁금하신 종목들은 채팅창 글 남겨주세요. 일단은 LS네트웍스. LS네트웍스 오늘 갭을 너무 크게 뛰었어요. 근데 분봉을 보시면은 <coughs> 봐봐요. 오늘 갭을 이렇게 빵 뛰었잖아요. 이 자리만 이탈 안 하면 돼요. 그럼 그래도 몇 프로야? 그래도 거의 8%거든요. 8%.
갭을 너무 크게 띄웠죠. 초보분들이 이렇게 갭 크게 띄우면 못 들어가요. 그죠? 어쨌든 LS네트웍스가 <coughs> 장중 상한가를 갔었습니다. 그리고 저기 뭐야, 오늘 아침 종목 그 가온전선.
매도 신호 발생.
가온전선이 약 9.8% 올라갔어요. 가온전선 9.8%. 그리고 또 회원분이 말씀해주신 종목 LS전선 아시아. 회원분이 LS전선 아시아를 말씀해 주셨어요. 어저께 첫 핑크 화살표 종목이었죠. 그래서 일봉상 더 올라갈 자리가 있었어요. 오늘 21%나 올라갔어요. <coughs> 이거 잘하셨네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LS전선 아시아. <laughs> 네, LS전선 아시아 맛있게 먹었어요. 네. 장시작 저기 뭐야 3분 전에 <laughs> 3분 전에 올려드렸어요. 야, 오늘 21% 나갔어. 네, 감사하게 먹었습니다. 그쵸. 웅님이 아주 중요 포인트를 찍어주셨어. 웅님이 LS 형제들 갭상으로 시작하는데 <laughs> 그 와중에 LS전선 아시아가 갭이 약하게 올린다. 갭 약하게 올려주면 thank you죠. <coughs> 일봉상 더 올라갈 자리가 있는데, 그죠? 그래서 가온전선, LS전선 아시아. 네, 오늘 그래도 짭짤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말씀드린 게 LS전선 아시아예요. 시초가에 들어갔거든요. LS전선 아시아. 그래서 LS전선 아시아가 아주 그냥 맛 좋은 종목이었죠. <coughs> 그리고 또 SKI 테크놀로지. SKI 테크놀로지도 회원분이 말씀해 주신 종목이에요. 오늘 회원분이 <laughs> 말씀해 주신 종목으로 수입 아주 짭짤하게 많이 먹었어요. 또 호가도 빵빵한 종목들이라서 단가도 있고, 제가 오늘 기분이 좋아가지고요. 네, 이렇게 또 스타벅스 커피를 좀 몇 개 쐈습니다. <laughs> 아무튼 재밌어요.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제가 먹고 사는 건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그래서 SKI 테크놀로지도 좋았죠. 일봉상에서 최근에 SKI 테크놀로지가 빨간 화살표, <coughs> 빨간 화살표, 녹색 화살표, 황금 화살표 22평. 근데 아직 핑크 화살표가 안 나왔죠. 그게 오늘 나온 거예요. 회원분이 오늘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 날라갔어. 감사합니다. 네, 머리 숙여 감사합니다. 네. 생활비 벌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나노신소재. <coughs> 나노신소재. 나노신소재도 회원분이 2차전지 관련주인데 얘는 지금 저점이다라고 요때 말씀해 주셨어요. 22평 근처에 있을 때. 근데 24일날 21% 급등했고 어제도 8% 급등했고 오늘도 19% 급등했어요. 대단합니다. <clears throat> 대단합니다. 초보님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생활비도 벌고, 네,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SK아이테크놀로지 오늘 초보님이 오늘 자회사 공급 체결건 공시 있더라고요. 공시란 건 이슈잖아요. 그쵸? 그리고 자회사 공급 체결건. 그쵸? 근데 차트도 SK아이테크놀로지가 일봉 화살표가 좋았다. 이걸 보는 거예요. 자, 봐봐요. 최근에 SK아이테크놀로지가 일봉상 화살표 흐름도 좋았죠. 근데 오늘 이슈가 있어. 오늘 이슈가 있어. 자회사 공급 체결건 공시. 뭐야, 오늘 핑크 화살표 나오는 날이지. 그쵸? 맛있게 먹었습니다. 초보님. 네, 좋아요. 좋습니다. <coughs> 가온전선, LS전선 아시아가 먼저 가고 그 다음 가온전선이 갔죠? 가온전선도 좋았습니다. 자, 봐봐요. 저는 아침에 오늘 가온전선 드렸는데 회원분이 LS전선 아시아를 물어보잖아요. 가온전선보다 LS전선 아시아가 더 많이 갔어. 저보다 제 회원분들이 더 잘해요. 그렇지 않나요? 오늘 너무 좋아요. 에코프로가 무슨 140만원까지 갔어. 미쳤죠? 에코프로 한번 봐볼게요. 에코프로가 최근에 22평에서 하락해서 빨간색 핑크 화살표 나오면서 거래량이 시뻘겋게 들어왔었고요. 그 3분의 1 값을 지켜주면서 22평을 지켜주면서 얼마 전에 빨간 화살표 나오고 추가 급등, 어저께 빨간 화살표 나오면서 오늘 또 19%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에코프로는 여기서, 자 봐봐요. 여기서 있잖아요. 요 빨간 화살표 절대 이탈하면 안 돼요. 이 빨간 화살표를 이탈 안 하면 한 번 또 갈 수 있어요. 근데 고점에서 윗꼬리 음봉이 나오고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을 때는요, 누군가가, 그러니까 즉 쩐주들이나 세력들이 물량 던지고 있는 거거든요. 이때부터 이제 진짜 조심해야 돼. 뭔 말인지 아시겠죠? 아시겠죠, 여러분들? 2차전지들 <clears throat> 물론 항상 이 중요한 화살표만 이탈 안 하면 내일도 또 반등 나올 수 있어요. 이 빨간 화살표 절대 이탈하면 안 돼요. 오늘 윗꼬리 음봉에 거래량 터졌어. 저점에서 윗꼬리 음봉에 거래량 터지면 좋다고 사야 되죠. 고점에서 윗꼬리 음봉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물론 단타로 또 빼먹을 수는 있어요. 한 번에 죽이진 않으니까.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단타로 빼먹을 수는 있지만 이 빨간 화살표 절대 이탈하면 안 되고 22평 절대 이탈하면 안 됩니다. 안 이탈하면 또 갈 수도 있어.
근데 고점에서 이제 거래량 터지기 시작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오늘 역대급 거래량이야. 오늘 윗꼬리 음봉인데. 애들이 좀 팔았겠죠? 세력 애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물론 단타는 또 가능해요. 오늘 초보님 바이오스마트, 라이트론도 잘하셨어요. 초보님 엄청 잘하시네. 초보님은 초보님 닉네임이 아니에요. 고수예요, 고수. <coughs> 그 광무도 어저께 VIP 방송에서 누가 물어왔어요. 제가 찾아드린 종목도 아니야. 광무. 광무 오늘 급등 나왔어요. <clears throat>
매수 신호 발생.
광무 어제 물어보셨던 종목 화살표 거래량이 있었죠. 오늘 16% 급등했어요. <clears throat> 그쵸? 잘하셨습니다, 광무. 승규님이 에코프로를 <clears throat> 49만 9천원에 사셨어요. 에코프로. 그때 22평에서 빨간 화살표 떴을 때 요때 사셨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서 샀어요. 여기 보이죠? 하락 화살표 빨간 화살표. 여기가 49만 9천원이에요. 여기 사셔갖고 <laughs> 오늘까지 보유했어요. 그때 49만 9천원이니까 49만 9천원이 오늘 150만원까지 간 거예요. 아, 승규님도 대단하시죠? 잘하셨습니다. 금양도 미쳤죠. 2차전지 관련주들은 물론 <clears throat> 내일 또 상승할 수 있지만 고점에서 윗꼬리 음봉 터졌기 때문에 거래량 터졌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매수 신호 발생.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2차전지 관련 섹터는 앞으로 전기차로 계속 바꿔지는 과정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좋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많이 올라왔어요. 조정 없이 계속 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조정이 나온 이후에 또 갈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22평이나 좀 빨간 라인까지 딱 조정 나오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좀 지켜봐야겠죠. 아무튼 많이 올라왔어요. 너도 던지고 나도 던지고 세력도 던지고 서로 지금 눈치 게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세력들도 지금 물량을 다 던지지 못했을 거야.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또 반등 나왔다가 빠질 수 있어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헤드앤숄더 얘기하는 거예요. 헤드앤숄더. 대가리 어깨 한번 만들고 이제 처박는 거죠. 조정이 나오겠죠? 그래서 한번 반등은 또 나올 수 있다. 숄더 만들러. 아시겠죠? 머리, 어깨. 에코프로비엠도 진짜 미치게 올라갔죠. 에코프로비엠도 금양도 마찬가지지만. <clears throat> 주리님 웰바이오텍 잘하셨네요. 초보님 SK아이테크놀로지 잘하셨어요. SKI 23% 급등. 초보님 나노신소재도 잘하셨어요. <laughs> 아, 그리고 LNF. 초보님이 또 장중에 LNF 말씀해 주셨어. LNF. LNF가 단가가 20만원, 30만원대예요. 근데 호가의 물량도 빵빵해요. 그래가지고 오늘 지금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 비중 때려가지고 먹고 튀었어요. 두 번 먹고 튀었어. 이거 LNF. <coughs> 이때 말씀해 주셨을 때가 <coughs> LNF <coughs> 저 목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죄송합니다. LNF 말씀해 주셨을 때가 이때가 10시 10분이야. 10시 10분. 그죠? 1빵, 1빵. 10시 10분이었어. 10시 10분이 언제냐면은 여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에요, 여기. 그래서 <laughs> 말씀해 주시고 좀 바로 샀어요. 말씀해 주시고 한 번, 두 번, 세 번 분할 매수했어요. 호가도 빵빵해가지고. 그리고 딱 초록 라인 잡고 갔어요. 자, 봐봐요. 자, 초보님이 이때 10시 10분에 말씀해 주셔갖고 여기 초록 라인 타고 있었을 때였거든요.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에 분할 매수했었고 비중을 때렸어요. 호가도 빵빵하고 물량도 빵빵해서. 그리고 초록 라인 타고 초록 라인 잡고 갔고요. 초록 라인 잡고 가다가 여기서 한번 던졌어요. 여기서 매도 쳤어요. 그럼 퍼센테이지가 몇 프로 나오냐? 거의 비중 때려서 한 5% 정도 익절을 했죠. 그래서 또 언제 들어갔냐면 매도 쳤다가, 자, 봐봐요. 오늘 포스코엠텍도 팔았어요. LNF 호가 좋다고 제가 엄청 좋아했어요. LNF. 그리고 또 포스코 DX 좋았죠. 오늘도. LNF 미쳤다라고 말씀드렸고. 호가 빵빵한 종목을 제가 좋아하죠. 비중 때릴 수 있으니까. 1억, 2억 들어가도 되잖아. 호가 빵빵. 1억 들어가서 5% 먹으면 500만 원이에요. 2억 들어가서 5% 먹으면 1000만 원이에요. 그 몇 분 만에 그걸 먹는 거니까 기분이 째지죠. 초롱이 잡고 갔죠. 초롱이 잡고 가다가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시 하락화살표 빨간 화살표 초롱이 자리에서 떴어. 그리고 여기서 다시 들어갔어요. 그래서 여기서 또 들어가지고 여기서 시장가 매수해가지고 또 들어가고 이거 또 먹었어. 또 5%를 또 먹었어요. 두 번 먹었어. 오늘 이거로만 2천만 원 넘게 먹었어요. LNF로. 이 LNF로만. 그래서 가장 좋은 게 호가 빵빵한 종목이에요. 오늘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먹고 튀었고, 그래서 여기 먹고 튄다고 말씀드렸죠. 먹고 튀고 여기서 다시 잡았어. 여기. 요때가 10시 35분부터 다시 잡았어요. 자, 봐봐. 하락화살표 뜨고 초록라인 이탈하려고 하잖아. 여기 팔 수밖에 없어. 근데 여기서 양봉 돌리면서 초록 라인에서 빨간 화살표 떴잖아. 여기 다시 들어가야 돼. 뭔 말인지 아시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웅님이 분위기상 30만원 때릴 것 같지 않나요? 일봉상 더 갈 자리가 있었으니까. 분봉상 파동이 나오거든요. 분봉상 단타할 때 이슈가 강한 종목들은요, 1파, 2파, 3파가 나와요. 그래서 오늘 재밌었습니다. 먹고 튀었다가 진짜 완전 오늘 2차전지 전쟁이었어요. 30만 돌파했죠? LNF가. 30만 돌파 VI. 잘하셨고. 또 초보님이 코스메 신소재 말씀해 주셨는데 코스메 신소재도 갔죠. LNF 또 팔고 튀고. 이게 진정한 단타지. 진정한 단타. 사고 팔고 사고 팔고. 또 팔고 튀었어요. 이게 바로 단타쟁이의 하루입니다. 예, 단타쟁이의 하루. 재밌었죠. 그러니까 호가 빵빵한 종목들을 놓치면 안 돼요. 호가 빵빵한 애들. 찬스예요, 찬스. 한 번에 나의 수익금을 올려줄 찬스. 에코프로 HN도 많이 올라갔죠. 화살표 뜨고.
매수 신호 발생.
에코프로 HN도 많이 올라갔어요. 에코프로 밀리니까 어떻게 돼? 에코프로 HN도 그냥 박살났죠. 그때 제가 여기 첫 핑크 화살표 보고 추천드렸었잖아요. 그죠? 오늘 제가 장중에 뭐라 그랬어요? 2차 전지들 윗꼬리 조심하세요 말씀드렸죠. 저는 다 먹고 튀었어요. 근데 결국에 오늘 2차 전지도 어떻게 했어? 다 윗꼬리 달고 다 빠졌죠? 수익은 줄 때 챙기자. 그리고 또 제가 오늘 11시 오후장 윗꼬리 조심하세요. 그냥 오늘 꼬라지가 느낌이 쇠한 게 윗꼬리 달고 다 빠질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오늘 윗꼬리 얘기만 몇 번을 얘기했어. 일단 저는 다 팔기도 팔았고. 근데 결국에는 오늘 오후장에 다 작살났죠. 지수도 마이너스 4% 빠졌어요. 오늘 코스닥 폭락이야. 오늘 이미지스 급등 나왔죠. 이미지스 어저께 말씀드렸던 종목 이미지스 한번 봐볼게요. 이미지스 제가 수상하다고 그랬죠. 아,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요 음봉이 이게 구라 같다. 수상하다. 여기서도 하락화살표 빨간 화살표가 얼마 전에 급등 나왔죠. 근데 어저께 빨간 화살표가 거래량 시뻘건 게 <coughs> 캔들이잖아요. <coughs> 그쵸? 오늘 몇 프로 갔어요? 오늘 14% 갔어요. <coughs> 이미지스.
그래서 이미지스가 오늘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포스코 DX 웰바이오텍도 잘하셨어요. 웅님, 준님 잘하셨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대로 <clears throat> 오늘도 장중에 오전장에는 2차전지가 강세였지만 2차전지 관련주들이 거기 수급으로 다 몰렸고 세력들도 거기서 지금 판치고 있기 때문에 2차전지 관련주들이 조정이 나오고 하락이 나와줘야 그 수급들이 분산될 거예요. 아직 못 올라간 종목들 바닥을 뻑뻑 기고 있는 애들이 있거든요. 지수 박살나면서 오늘 막 더 밀린 애들이 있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조정이 나와야 다시 순환매가 나올 겁니다. 순환매. 오늘 에코프로도 분봉 보시면 분봉 초록 라인 타고 쭉 우상향했어요. <coughs> 암튼 오후장 윗꼬리 조심하셔요 했는데 오늘 다 작살났죠? 윗꼬리 달고 빠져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2차전지 관련주들 윗꼬리 달고 빠져요 라고 말씀, 오늘 그냥 완전 작살났죠. <coughs> 제가 에코프로 세력이 물량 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기사 나왔죠. <laughs> 에코프로도 많이 올라갔죠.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냥 계속 가는 종목들은 없어요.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수익은 줄 때 먹튀해야 된다. 자, 지수가 작살나니까 뭐가 올라갔죠? 양지사. 양지사가 오늘 장중에 29%까지 올라갔어요. 2차전지 관련주들이 박살나면서 오늘 양지사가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 양지사 28%, 29%까지 급등이 나왔죠. 그렇게 해서 오늘 장이 마감됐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장이 정말 참, 신기한 장이었죠. <clears throat> 대봉 LS가 오늘 상한가 같네. 대봉 LS도 최근에 여기가 이제 핑크화살표 매집봉 캔들들이 있었죠. 그리고 22평에서 지지하고 바로 가지 않고 한번 고를 팠죠. 어디까지? 이전 쌍바닥짜리까지. 이렇게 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한번 페이크 주고 가는 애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에도 자 봐봐요. 이렇게 매집봉 때려놓고 급등 나왔다가 22평 지켜주다가 22평 이탈하고 밑으로 작살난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 이전 쌍바닥 찍고 다시 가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된 종목들이 지금 많단 말이에요. 여기 있는 애들, 여기 있는 애들. 그런 애들이 이제 또 갑니다. 일봉 전고점 돌파하면서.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오늘 장 마감됐고, 여러분들 궁금하신 종목들 봐보도록 하죠. 궁금하신 종목들 있을까요? PC디렉트. PC디렉트요. 22평 이탈해서 지금 이전 저점 찍고 있어요. 6,500. 여기 절대 이탈하면 안 돼요. PC디렉트 6,500. 아니면 시간 엄청 오래 걸려요. 골파기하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최근에 2차전지 수급이 몰렸거든요. 그래서 22평 이탈했죠, 최근에. 화살표 이탈하면서. 그래서 지금 이 골파기가 나온 거예요. <coughs> 지오소프트. 지오소프트는 오늘 지수 빠졌는데 얘는 오늘 괜찮은데? 지오소프트는 괜찮아요. 6% 올랐네? 지오소프트는 괜찮아요. 지오소프트는 일단 바로 여기가 저항이에요. 초록 라인. 초록 라인 뚫어주면 좋아요. 뚫어주면은 한번 슈팅 나와요. 지오소프트. 일단 초록 라인이 저항이에요. 거기 뚫어주면 급등. 오케이? 네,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고 채팅창 다 봐드렸죠? 궁금하신 종목들은 또 여러분들 VIP 방송 가서 물어보시면 되니까. 그죠? 아무튼 오늘 고생하셨고요. 추천 버튼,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좀 쉬었다가 10분 쉬었다 올게요. 10분 쉬었다가 VIP 방송 올려드릴게요. 좀 쉬었다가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저희 회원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먹고 살아요. 여러분들이 또 좋은 종목 말씀해 주시니까 저도 들어가서 먹고, 오늘 또 호가 빵빵한 종목들 말씀해 주셔가지고 오늘 그냥 아주 짭짤하게 재밌게 놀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쉬었다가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